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wo hours later.
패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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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아무래도 그곳에 가야겠어.
e스포츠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니, 당신은
은평메디텍고등학교 e스포츠과를 담당하고 있는 유옥식 부장입니다. e스포츠과는 게임을 직업으로 갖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프로게이머로 육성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e스포츠과. 그렇습니다. 이곳은 전국에 딱 하나뿐인 롤 배우는 고등학교입니다. 경기장을 옮겨놓은 듯한 게임 부스. 헐, 게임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형 스크린. 대박. 자리마다 놓인 컴퓨터. 내 거보다 좋다. 보이십니까? 화려한 조명이 따라가지 못하는 저 손놀림이 느껴지십니까? 승리를 쟁취하겠다는 저 강렬한 눈빛이.
올해 처음으로 입학생을 받았습니다. 지금 일 학년 학생들입니다.
e스포츠과의 챔피언이 될 일 기 학생들.
중학교 때부터 게임을 하는 직업이 약간 제 꿈이어가지고 그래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다른 학생들과 같이 프로게이머가 우선 목표고.
어릴 때부터 게임도 되게 많이 했고 난 이쪽 게임 쪽으로 꼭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저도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프로게이머를 할 수 있는 이제 과가 따로 있을까 이러면서 찾아보고 했었는데 어, 여기 은평메디텍고등학교가 이게 신설이 된다는 말 듣고 바로 그냥 고민도 없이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은 학생들에게 선택받은 e스포츠과. 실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 보고 갈 순 없겠죠?
여기서 우리가 서포터를 굳이 뽑을 필요가 없고 트런들을 서포로, 서포트로 돌릴 수 있으니까.
난 개인적으로 애쉬도 좋은데 바루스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게 궁극기 자체가 얘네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게임 용어가 술술술 오가는 수업 현장. 학생이 고른 챔피언 조합을 피드백하는 중입니다. 여기서 잠깐! 챔피언은 리그오브레전드 속 게임 캐릭터를 말합니다.
이 학기는 실기평가만으로 학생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밴픽, 그 다음에 게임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하죠.
밴, 픽. 금지하다라는 뜻의 영어 밴과 선택하다라는 뜻의 영어 픽이 합쳐진 말. 쉽게 말해 선택 금지. 상대팀이 특정 캐릭터를 고르지 못하게 하는 절차로 게임을 승리로 이끄는 전략 중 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리그오브레전드 같은 경우도 챔피언 수만 백오십 개가 넘거든요. 그 각각의 챔피언들이 사용하는 스킬이나 그 다음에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챔피언들의 특성을 이해를 못하면 상대를 할 수가 없죠. 내가 사용하는 챔피언도 알아야 되지만 나, 내가 상대해야 하는 챔피언도 당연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으면 굉장히 습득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맡으신 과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로 프로그래밍을 하고요. 그 다음에 e스포츠 실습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메인은 우리 김영섭 쌤이 지도를 하시고, 롤의 방향, 패치된 것들, 레벨업에 따른 경험치, 그 다음에 적 상대방을 죽였을 때 경험치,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정보 제공해주고, 코칭을 한다고 하면 이론적으로 이제 이런 지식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맞춰서 수업 준비를 합니다.
일 학년 때는 다양한 e스포츠 종목과 e스포츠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공부를 하게 되고 이 학년 때는 e스포츠 선수가 지녀야 할 직업 윤리를 배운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삼 학년 때는 e스포츠 심리훈련을 받게 되죠.
e스포츠 선수 같은 경우는 스포츠의 선수들이 대개 이제 경기에서 받는 압박감이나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자기가 스스로 터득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칭을 하거나 e스포츠 관련 산업 방송을 하거나 하려면 이런 이론적인 지식이 기반이 돼야 향후에도 이제 다른 직업들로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프로게이머가 되는 과정만큼 중요한 은퇴 후 생활, e스포츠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프로게이머로서 활동하는 시간은 되게 짧거든요. 평균 한 이, 삼 년 정도인데, 그러고 나면 그 다음 진로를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근데 이렇게 공교육기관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e스포츠 선수 생활이 끝나고도 e스포츠와 관련돼 있는 다양한 산업 쪽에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e스포츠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한 곳에 모인 선생님과 학생들, 한국 e스포츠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갈 챔피언이 은평 메디텍 고등학교 e스포츠과에서 등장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아이언 탈출부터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